팔자가 꼬였다고? 안녕하신가, 나는 팔자 할매요. 그놈의 팔자 타령 사주보고 팔자 한번 제대로 펴봅시다.
팔자 할매가 이천이십육 년 칠십 년생 개띠 운세로 여러분들 팔자 한번 쫙 펴보려고 왔지요. 칠십 년생 개띠 여러분, 요즘 이런 날 많으셨지요. 겉으로는 괜찮다 하고 버티는데 속으로는 자꾸 계산이 돌아가고 앞으로가 불안하고 마음이 쉴 틈이 없어서 괜히 말수가 줄어드는 날 말입니다. 가족 일, 일터 일, 돈 걱정, 건강 걱정, 이런 것들이 다 한꺼번에 올라오면 여러분 같은 분들은 더 묵묵해지십니다. 걱정을 티내면 주변이 흔들릴까봐 혼자 조용히 견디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 묵묵함이 얼마나 무거운지 팔자 할매는 압니다. 칠십 년생 개띠는 특히 내가 지켜야 한다는 마음이 깊습니다. 책임감이 크고 약속을 가볍게 하지 않고 누군가 기대면 끝까지 버텨주는 분들이지요. 그래서 더 외로울 때가 있습니다. 잘 버티는 사람이라고 해서 안 흔들리는 게 아니거든요. 흔들리는데도 안 흔들리는 척하는 게 제일 고단합니다. 팔자 할매는 여러분이 지켜온 것들이 어디서부터 다시 편해질 수 있는지, 이천이십육 년에는 무엇을 붙잡고 무엇을 내려놓아야 마음이 가벼워지는지 그 방향을 차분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내가 요즘 왜 이렇게 마음이 무거웠는지 이유가 풀리고, 그래서 나는 이제 어디에 힘을 써야 하는지 방향이 생기실 겁니다. 여기까지 들으면서 맞다, 내가 딱 그랬다 하고 고개가 끄덕여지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응원을 전해주셔요. 그리고 여러분과 비슷한 하루를 보내는 누군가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이천이십육 년도가 더 따뜻하고 평안하기를 팔자 할매가 기도드립니다. 또한 댓글에는 이 한 줄만 남겨주셔요. 나는 내 마음을 지킨다. 그 한 줄이 남에게 보여주려는 글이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를 붙잡는 작은 약속이 됩니다. 자, 이제 팔자 할매가 왜 이천이십육 년이 이런 해인지 어렵게 말 안 하고 쉽게 풀어드릴게요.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이라 합니다. 쉽게 말하면 불의 해예요. 불은 빠르게 밝히고 빠르게 결론을 내리게 하고 숨겨둔 문제를 표면으로 올려놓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엔 이제 정리해야겠다, 이건 더는 미루면 안 되겠다 하는 일들이 자연스럽게 드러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칠십 년 경술생이지요. 이 기운은 겉으로는 단단하고 조용한데 속에는 기준이 뚜렷합니다. 한번 마음먹으면 오래 가고 괜한 소리에 휘둘리지 않는 힘이 있지요. 그런데 불의 해가 오면 그 단단함이 더 빛날 수도 있고 반대로 너무 단단해서 스스로를 몰아붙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불이 여러분을 태우는 해가 아니라 여러분을 단단하게 빛는 해가 되게 만드는 것이 이천이십육 년의 핵심입니다. 쇠도 뜨거운 불을 지나야 좋은 모양이 나옵니다. 다만 너무 뜨거우면 상하고 너무 급하면 깨집니다. 그러니 올해는 속도를 올리기보다 내 기준을 더 정확히 세우는 해로 만들면 좋습니다. 여러분, 지금 속으로 그럼 내 운은 언제부터 펴지나 궁금해지셨지요? 괜찮아요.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팔자 할매가 이천이십육 년을 사계절로 딱 나눠서 언제 무엇이 열리고 언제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 운의 결을 하나씩 풀어보려 합니다. 무엇을 덜어내야 하고 어디서 욕심을 내려놓아야 하며 어떤 방향으로 마음을 정리하면 한결 가벼워지는지를 차분히 이야기해 드릴 겁니다. 오늘만큼은 서두르지 말고 꼭 끝까지 집중해서 들으면서 이 이야기에 잠시 몸을 맡겨보셔요. 이천이십육 년 칠십 년생 개띠 여러분의 총운세는 팔자 할매가 이렇게 딱 정리해드립니다. 지키는 사람에서 정하는 사람으로 바뀌는 해입니다. 여러분은 그동안 지키는 역할을 많이 해오셨지요. 가족을 지키고 일터를 지키고 관계를 지키고 약속을 지키느라 내 마음을 뒤로 미뤄왔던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은 지키기만 하면 손해가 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불의 해는 선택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다 지키겠다가 아니라 이건 지키고 이건 내려놓겠다를 정해야 운이 편해집니다. 올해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질문은 하나입니다. 이 선택이 나를 살립니까? 나를 소모시킵니까? 나를 살리는 선택은 하고 나서 숨이 트이고 마음이 편해집니다. 나를 소모시키는 선택은 해놓고도 계속 신경이 곤두섭니다. 개띠는 사람을 지키려다 자신을 소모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그 패턴을 바꾸라고 오는 해일 수 있습니다. 봄에는 생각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이대로 가도 되나 하는 마음이 올라오지요. 여름에는 결정할 일이 늘 수 있습니다. 이때 가장 조심할 것은 성급한 약속입니다. 가을부터는 결과가 모양을 갖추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이건 내 편이다 하고 선택한 것들이 힘이 되어 돌아옵니다. 겨울에는 생활이 정리되며 마음이 안정되는 흐름이 가능합니다. 칠십 년생 개띠 여러분, 올해는 크게 달라지려고 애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딱 하나, 내가 무엇을 위해 버티는지 그 이유를 스스로에게 다시 확인하는 해로만 만들어도 운이 달라집니다. 오늘 들으신 말들이 마음의 방향을 잡는데 작은 힘이 되었다면 응원의 뜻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요. 여러분의 흐름이 더 밝게 열리길 팔자할매가 늘 빌어드립니다. 일이나 사업운은 경험이 값이 되는 해입니다. 불의 해는 보여주는 해입니다. 말로 포장하는 사람이 아니라 꾸준히 쌓아온 사람이 인정받기 쉽습니다. 여러분은 그동안 요란하게 티내기보다 조용히 성과로 버텨온 분들이 많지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그 방식이 빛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래 해본 사람만 아는 것, 경험으로만 풀리는 문제에서 여러분의 존재감이 커질 수 있습니다. 다만 조심할 점이 있습니다. 불의 해는 급한 사람이 늘어납니다. 빨리 결론 내자, 빨리 정하자, 빨리 바꾸자. 이런 분위기가 오면 개띠는 압박을 받습니다. 여러분은 원래 신중한 분들이니까요. 그래서 올해 일운의 핵심은 급한 사람의 속도에 끌려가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속도는 느린 게 아니라 단단한 속도입니다. 그 속도를 지키는 사람이 결국 실수를 줄이고 결과를 가져갑니다. 만약 새로운 제안이 들어오면 그 자리에서 확답하지 마십시오. 하루만 생각하겠다. 조건을 한번 정리하겠다.
이렇게 시간을 두는 순간 여러분 운이 지켜집니다. 올해는 여러분이 일을 더 많이 하는 해가 아니라 일의 방식이 더 정교해지는 해로 만들어야 합니다. 여러분이 쌓아온 경험이 헛되지 않다는 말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자리에서 빛이 다시 살아나도록 팔자할매가 계속 길을 잡아드릴게요. 금전운은 불의 해는 지출을 자극합니다. 이참에 바꾸자, 이거 사야 한다, 이제 투자해야 한다 같은 마음이 쉽게 달아오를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을 위한 지출, 마음을 달래는 지출이 늘기 쉬운 해입니다. 개띠는 정이 많아서 내가 해줘야지가 먼저 나오기도 하지요. 그래서 올해 금전운은 들어오는 돈보다 남는 돈이 중요합니다. 남는 돈을 만드는 방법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결정적인 건 딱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무리해서 큰 결정을 하지 않는 것, 또 하나는 지출의 이유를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불안해서 쓰는 돈이 있는지, 미안해서 쓰는 돈이 있는지, 그냥 참고 살기 싫어서 쓰는 돈이 있는지 이유가 보이면 조절이 됩니다. 가을에는 정산의 흐름이 생기기 쉽습니다. 쌓아온 것에 결과가 숫자로 보이기도 하고 정리할 것은 정리되면서 마음이 놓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여름에는 급하게 결정하라는 말이 늘 수 있으니 그 말에는 한 번 더 숨을 고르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미 알고 계십니다. 돈은요, 급할수록 손해가 납니다. 들으면서 아, 이건 내가 지킬 수 있겠다 하는 안심이 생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안부를 남겨주셔요. 여러분의 돈이 불안이 아니라 평안이 되도록 팔자 할매가 밝게 열리길 팔자 할매가 늘 빌어드리겠습니다. 인연운은 참는 사람이 이기는 해가 아니라 마음을 나누는 사람이 편해지는 해입니다. 칠십 년생 개띠는 배려가 깊습니다. 상대가 흔들릴까봐, 집안이 시끄러워질까봐 내 마음을 먼저 접어두는 경우가 많지요. 그런데 그 접어둔 마음이 오래 쌓이면 어느 날 서운함이 말이 되어 튀어나옵니다. 그때는 이미 마음이 지쳐 있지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큰 싸움으로 터뜨리기보다 작은 진심으로 풀어야 합니다. 길게 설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딱 한 문장만으로도 관계의 공기가 바뀝니다. 오늘은 내가 조금 지칩니다. 지금은 쉬었다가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나도 내 마음을 챙기고 싶습니다. 이런 말은 약함이 아니라 관계를 오래 가게 만드는 힘입니다. 가정운에서는 역할이 재배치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당연히 맡아오던 몫을 누군가에게 나누는 순간이 올 수 있어요. 그때 죄책감이 올라오면 이렇게 생각하셔요. 내가 빠져야 가족이 무너지는 게 아니라 내가 조금 쉬어야 가족이 더 오래 간다. 올해는 그 균형을 찾는 해입니다. 오늘 들으신 말들로 마음이 조금이라도 풀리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따뜻한 마음을 남겨주셔요. 여러분이 참기만 하느라 닳지 않고 마음이 편안해지도록 팔자할매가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건강운은 불의 기운이 강하면 잠이 얕아질 수 있고 가슴이 답답하거나 목과 어깨가 뻣뻣해지거나 괜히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개띠는 마음을 참고 버티는 동안 몸이 대신 신호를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 몸이 보내는 신호를 나이 탓으로만 넘기지 마십시오. 몸은 여러분 편입니다. 알려주려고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올해는 무리한 운동으로 승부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히려 수면과 휴식의 질이 훨씬 중요합니다. 마음이 달아오르는 밤에는 생각을 끊겠다로 싸우지 마시고 종이에 한 줄만 적으셔도 됩니다. 내일 할 일 하나, 내일 내려놓을 일 하나. 그렇게 적고 내려놓는 순간 마음이 조금 가벼워집니다. 불편함이 계속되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셔야 합니다. 운세는 방향이지만 건강은 삶의 뿌리입니다. 들어보니 나를 좀 돌봐야겠다는 마음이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작게 약속해 주셔요. 여러분의 잠이 깊어지고 몸이 편안해지기를 팔자할매가 늘 마음으로 빌어드립니다. 귀인운은 화려함보다 실질로 옵니다. 여러분 곁에 들어오는 귀인은 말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일을 덜어주는 사람입니다. 일정 하나 정리해주고 문서 하나 같이 봐주고 번거로운 걸 대신 처리해주면서 여러분의 숨통을 틔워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귀인입니다. 여러분은 원래 혼자 다 하려는 성향이 강한데 올해는 작은 도움을 받는 순간 운이 훨씬 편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조심할 것은 사람보다 말입니다. 특히 여름쯤 지금 아니면 늦는다, 오늘 결정해야 한다 같은 말이 늘 수 있습니다. 그런 말은 여러분을 위한 말이 아니라 누군가의 속도를 여러분에게 씌우는 말일 때가 많습니다. 개띠는 약속을 소중히 여기기 때문에 그 말에 흔들리면 스스로를 곤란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올해는 한 번 더 확인하십시오. 내가 책임질 범위가 무엇인지, 끝나는 날짜가 언제인지 확인하는 것이 곧 운입니다. 팔자할매 말이 오늘 마음에 조용히 스며들었다면 부드러운 격려 남기듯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앞날이 반듯하게 빛나길 팔자할매가 늘 기도할게요. 올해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색은 짙은 남색 네이비입니다. 남색은 마음을 안정시키고 경솔한 선택을 한번 더 멈추게 해줍니다. 옷 전체를 바꾸실 필요 없습니다. 외출할 때 남색 계열의 상의나 스카프, 모자, 가방처럼 한 군데에만 넣으셔도 충분합니다. 복의 물건은 첫 번째, 손에 쥐는 작은 가죽 소품입니다. 카드 지갑이든 작은 수첩 커버든 열쇠고리든 괜찮습니다. 왜 하필 가죽이냐면요. 개띠는 지키는 기운이 강해서 손에 닿는 촉감이 안정감을 줍니다. 마음이 불안할수록 손이 바빠지고 손이 바쁘면 결정도 빨라집니다. 그때 손에 닿는 단단한 촉감이 속도를 늦춰줍니다. 가죽 소품은 올해 여러분에게 내가 내 속도를 지킨다는 상징이 됩니다. 두 번째 복의 물건은 시계입니다. 비싼 시계가 아니어도 됩니다. 올해는 급하게 재촉하는 말이 여러분을 흔들 수 있다고 했지요. 시계는 시간을 확인하는 물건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나는 지금 서두를 필요가 없다는 기준을 만들어줍니다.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시계를 한번 보는 습관이 생기면 그 삼 초가 실수를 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개띠에게 시계는 운을 지키는 장치가 됩니다. 세 번째 복의 물건은 금속 재질의 작은 펜입니다. 볼펜 하나라도 좋습니다. 개띠는 마음속에서 결정을 끝내고 움직이는 분들인데 불기운 해에는 마음이 급해져서 머리로만 결정을 해버릴 수 있습니다. 펜은 머리로만 하지 말고 한번 적어보자라는 기운을 줍니다. 올해 여러분에게 좋은 운은 적는 순간 붙습니다. 계약이든 약속이든 돈이든 펜으로 한번 써보면 허술한 부분이 보여요. 그게 여러분을 살립니다. 칠십 년생 개띠 여러분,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마음속으로 아, 이건 내가 해볼 수 있겠다 싶으셨다면 그게 벌써 복입니다. 복은 멀리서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흔들릴 때 여러분을 잡아주는 작은 것들이 복의 시작입니다. 그걸로 여러분이 한 번 더 멈추고 한 번 더 나를 지키게 되면 이천이십육 년은 분명히 여러분 편으로 기울어집니다. 오늘 팔자할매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셔요. 여러분이 급한 말에 흔들리지 않고 내 속도를 지키며 안전하게 가도록 팔자할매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칠십 년생 개띠 여러분, 팔자할매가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지키기만 하던 삶에서 무엇을 지킬지 정하는 삶으로 바뀌는 해입니다. 칠십 년생 개띠 여러분이 지켜온 세월은 여러분을 버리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남을 지키느라 애쓴 시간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그 시간들이 결과라는 얼굴로 돌아올 가능성이 있는 해입니다. 다만 그 결과를 받으려면 여러분이 먼저 여러분 편에 서야 합니다. 여러분 자신에게도 약속하셔야 합니다. 나는 이제 나를 지킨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 마음을 조금이라도 가볍게 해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남겨주셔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여러분의 선택이 후회가 아니라 평안이 되게 하시고 서두르는 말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며 지켜온 세월이 헛되지 않게 결실로 돌아오게 하소서. 무엇보다 여러분 마음이 더는 혼자 버티지 않게 하시고 여러분 자신을 따뜻하게 안아줄 용기가 생기게 하소서. 하늘의 기운이 여러분 걸음 위로 부드럽게 내려앉기를 팔자할매가 기도드립니다. 팔자할매가 늘 여러분 편에 있습니다. 구겨진 팔자도 펴면 다시 반짝인다. 이천이십육 년엔 더 환하게, 더 따뜻하게 칠십 년생 개띠 여러분의 길이 열릴 거예요. 지금까지 사주보고 팔자피자 채널의 팔자할매였어요. 감사합니다.